호중 씨 마스크 좀. 예, 야외라 괜찮아요.
야외라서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김태성! 김태성! 아, 뭐, 빨간 모자, 빨간 모자. 아니, 보디가드가
마스크 그냥 벗고 오실게요.
안경 썼어.
호중 씨 빈채로. 빈채로.
어우, 예. 아, 대단하다.
여기 붙지 마세요, 팬분들.
잘 다녀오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오, 오늘 정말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잘 갔다 오겠습니다. 네,
앞길 좀 봐주세요. 길 터주세요. 길 터주세요.
어, 네.
길 한번 돌아보.
진짜 까매져. 너무 까매져. 잘생겼다. 어, 잘생겼어.
마스크 뭐라 하니까.
아, 그래도 야외라 괜찮아요. 야외라.
요즘 아이돌도 다 벗어요. 아이돌들도. 아, 야외에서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고맙습니다.
먼저 들어갈게요, 저희. 먼저 들어갈게요. 먼저 들어갈게요.
이야.
오.
우측으로 가세요. 네네. 아, 사진 찍어야 되냐, 이제. 갔다 와서 이따 끝나면 잘 갔다 오고.
잘 갔다 오고.
저기까지 끝까지 가야 돼. 어, 저 끝까지 가야 돼.
기현 씨 여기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 호중 씨 출국을 이렇게 공항 패션을 찍다니.
어, 그니까. 어, 너무 좋아.
아, 맞아.
예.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가.
그러니까요. 우리 다 너무 오랜만에.
우리 맨날 보던 사람인데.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요.
진짜, 진짜 이틀 벌다 갔던데, 옛날에. 건강은 어때요? 다 좋아요?
좋아요.
응.
예.
컨디션 좋고.
지금 짧은, 짧은 기간이라 가지고 최대한 좀 컨디션이나 이런 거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이 꽉 차 있어서.
지금 엄청 폭염이라던데 유럽은 걱정이에요.
네. 그래서 아마 걱정이에요. 지금 가면 너무 덥다고 해서.
어. 그 화보 찍고 그러려면 야외에서 찍어야 하는데
홍보 씨 이거 라이브인데 별님들이 잘 갔다 오래요.
네?
별님들이 잘 다녀오래요.
아, 그래요? 잘 다녀.
여기 다 라이브예요, 다.
다, 다 라이브 하고 있어요 지금.
다 라이브요?
다 라이브 지금.
예.
잘
지금 실시간으로
예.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아리스님 보고 계셔, 지금.
감사. 여기도 한번 또 한번 까지.
형한테도 한번. 어.
와.
우르렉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벌써 예.
어. <laughs>
해제 소집 해제하고.
이제는 오케이야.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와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그래.
<laughs>
<laughs> 어, 맞지, 맞지.
어, 우리 가족 같은 거고.
뒤로 좀 눌러주세요.
네, 더, 더, 더 물어.
자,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쪽까지 가서 하니까 여기서 하시면 돼요. 여기 앞에서 하시면 돼요.
우리는 여기서 해야 돼.
여기 앞에서. 아, 팬들하고 인사하시려고? 인사. 예.
아, 이거는 그냥 가벼운 거라 가지고 안에, 안에 저거 샀어요. 안에 뭐 가서 먹으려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방송 재밌게 봐주시고. 갈게요.
당나귀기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오케이, 뭐
어, 갈게요.
올 때 봐요, 올 때 봐요.
호중 씨, 우리 입국할 때 봐요.
네.
건강하게 잘 다녀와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리스가 수속 중에 있습니다. 트바로티. 응. 자, 나오십니다. 나오십니다. 호중 씨가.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봬요. 갈게요. 안녕. 안녕. 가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세요. 예.
앞에 더 가서 찍어. 내가 멀리 찍을게.
김호중 씨 이번에 나가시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뭐 너무 기대하고 있고요. 어, 오늘 맞춰가지고 컨디션도 좀 조절을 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건강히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좋은 일 만들어서 올게요. 네.
좋은 소식 부탁드립니다.
네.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오빠 오빠 비행기에서 뭐 할 거예요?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자야지.
잠만 자?
일부러
피곤하게 하고 왜?
네, 일부러 제가 밤새고 왔어요.
예. 방송 관계자들의 직업병, 그냥 자는 거 딱 타자마자.
어, 자려고.
음.
자려고.
오빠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
에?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
<laughs>
하트 한번 해주시고요.
하트. 감사합니다. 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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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네, 그만 그만 그만. 예.